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신 지 4천하고도 356년, 14만 4,355헥타르, 우리나라 총면적 2시간 41분, 그리고 281km, 고향에서 서울까지의 거리다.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나홀로 이곳에 잘못 떠내려온 듯한 기분이 들 때가 있다. 그 탈 속에 숨겨진 각자의 욕망.
오늘 약속 잊지 않았지?
비밀이란 이름의 탈 아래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감추고 보호하며 살아간다. 그런데 가끔 타인에 의해 그 탈이 벗겨지는 사고가 일어나기도 한다. 바로 지금처럼.
가지마.
네?
제발 가지마.
그래, 선거하려고 하면 한양으로 가야지. 자, 요로 가면 돼. 내가 벌써 돈도 다 줘놨으니까 걱정 말고.
내 저거 꼭 합격해서 내 얼굴 TV에서 실컷 보게 해줄게.
네, 긴급신고 112입니다. 이 집도 안 보고 돈을 보내신 거죠? 그럼 신고자분 일단 기다려보세요.
내 진짜 사기당하기가. 아. 나? 나 요 집 진짜 좋다. 뭐 거의 궁궐이다, 궁궐. 그러니까 내 걱정하지 말고.
같아. 매일 반복되는 꿈처럼 느끼고 있니? 시간이 멈춘 것처럼 But I can feel it in my heart. 네가 내 운명인 것 같아.
어, 갑자기 못 나온다고 하면 어떡해요. 아, 할머니 칠순잔치.
혹시 사람 필요하세요?
개업 10주년 기념인데 행사하고 있어요. 잠깐만요.
보세요.
얘들아, 카페 여기 아니라 저쪽이야.
아, 목소리 킹받쥬? 원신 옷 입고 도깨비인 척하는 거 개개개개 킹받쥬? 잘못했어요.
그딴 가죽 나시티 입고 다닌 적도 없고 고증을 할 거면 좀 제대로 하든가.
이건 빌린 건데?
어줍잖게 연기해서 도깨비들 쪽팔리게 하지 말고 너 여기 서봐. 내가 가르쳐줄게.
저 연기 잘해요.
뭐, 맞는 연기?
앞으로 TV에서 내 얼굴 실컷 보게 해줄 테니까 오래오래 사세요. 말로 하시죠, 말로.
오해인지 아닌지는 네 면상에 물어볼게 내가!
저기요, 괜찮아요?
이름이 뭡니까?
첫 만남의 첫 키까지. 할아버지, 나 성공할 수 있겠지?
이제 중요한 사람입니다.
네?
접촉하고도 거부 반응 없으셨습니다.
뭐?
저도 처음엔 기절하신 줄 알았습니다만 잠드신 거였습니다. 이제 금복님은 저희랑 같이 살 겁니다.
도깨비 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네.
아이씨, 맞아요. 제가 왜 그쪽들이랑 같이 살아요?
좀 있으면 열엿센 날입니다. 그때까지만이라도 좀 같이 사는 겁니다.
저 근데 집세 낼 돈 없는데요.
필요 없습니다.
네? 그럼 공짜로 살라고요?
너 나 좀 따라와.
왜요? 거부 반응 없는 인간입니다. 그냥 도시락이라 생각하십시오.
그깟 전기 안 먹어도 안 죽어.
참 이기적이십니다.
야, 내가 내 몸 망치겠다는데 뭐가?
그 소중한 사람을 잃는 고통 그거 누구보다 잘 아시면서 저도 한번 겪어봐라 이겁니까? 금복님이 그분과 닮아서 그렇습니까?
야, 나 쟤처럼 성질 사나운 건 처음 보거든.
아직도 많이 그리우신 겁니까?
뭐래.
금복님이 머물러도 괜찮은 걸로 알겠습니다. 다 잊으셨으니까요.
딱 16살 날까지만이다. 네가 데리고 온 거 네가 책임지고 갖다 버려. 알았어?
그러니까 데려온 건 제가 맞지만 찾은 건 비형님이십니다.
얼평의 신님, 저도 평가 부탁드려도 될까요? 오디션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제발 부탁드려요.
사진 한번 올려주세요.
사진?
잘
잘? 잘생겼다고?
못 들어온 듯 카페? 죄송. 여기 개그맨 지망생 카페인지 몰랐네요.
나 그래도 17대 배추 어린이 진 출신인데.
내가 고작 그깟 인간한테 매달렸다고? 왜?
전기를 못 드신 지 오래됐습니다. 밖으로 나가서 간접적으로라도 흡수하셔야 됩니다.
왜?
네가 어쩐 일로 바로 전화를 받냐?
뭐 알아서 어쩌게.
에휴, 싸가지는 여전히 팔팔하네.
나 진짜 이래도 안 죽어? 나 충분히 아픈 것 같은데.
도깨비한테 죽음이 어딨어. 전기부터 모아. 그래야 일단 아픈 것도 낫고 네 힘도 되찾지.
알잖아. 나 아무 전기나 못 먹는 거.
그럼 찾을 때까지 시도라도 해야지. 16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.
할멈이 그랬잖아. 내 주인 하나라고. 그때부터 뭐 망할 운명이었나 보지.
너 알아? 하늘이 너한테 주인을 다시 내려주실지.
아, 그 말도 이제 지긋지긋해.
저 혼자 오셨어요? 혹시 괜찮으시면.
일행 있어.
저희가 원래 안 이러는데 너무 잘생기셔서 그런지 번호.
치워.
뭐야 진짜.
나를 찾은 그대에게 나를 주겠소. 이제 그대는 내 주인이요.
나의 취향. 우연이야. 16 날이 얼마 안 남긴 했네. 저런 애끼나 돌아다니고.
왜 자꾸 따라오세요?
어이없네. 같은 방향인 거 어떡합니까? 미친년 닥치기 따라!
궁금했어? 내가 왜 널 의식했는지? 잘못. 가자! 같이!
살려줘.
도깨비?
애귀 주제.
껴놨네?
선 넘지 말고 꺼져.
아, 금복 씨!
이거.
뭐냐?
<clears throat> 저희 첫 만남이 좀 스펙타클하긴 했지만 또 제 장점이 건망증이거든요. 앞으로 잘 지내보자고요.
난 너랑 잘 지낼 생각이 아주 조금도 없는데.
그거 맞죠? 영양실조. 다 영양실조 때문이죠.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어쩐지 짜증이 많더라. 저희 할아버지가 다른 거 몰라도 배고픈 게 제일 서럽다고 그랬거든요. 알고 나니까 진짜 신경 쓰여요.
너 향수나 바꿔. 이거 진짜 너한테 하나도 안 어울리거든?
저 그런 거 안 해요. 맡아봐요.
음.
아니, 저 아저씨가 왜 저래 진짜?
할멈, 나 드디어 미쳤나 봐. 인간한테 꽃향이 막 단내가 나는데 뭐랄까 홀리는 듯한?
도깨비가 홀릴 정도로 맛난 냄새면 막 귀문이 열렸나 보네. 사람이 아닌 것과 강하게 접붙어서 문이 열린 거야.
강한 접촉?
설마 비형이 너는 아니겠지? 길다리?
비형님 속 좀 괜찮으십니까?
금동이 어딨어?
아까 알바 간다고.
할아버지.
가만히 있어. 지금 가면 너 죽어.
나요. 아니, 귀신들한테는 제가 뭐 갓 튀긴 치킨 냄새 그런 게 난다는 거잖아요.
치킨?
혹시 무당이나 법사 뭐 그런 거예요? 아니면
야,
미안해요. 그 가발 쓴 스님인가? 근데 왜 같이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?
그것들이 날 무서워하기 때문이지.
왜요? 부적이라도 있어요?
타고났다고나 할까. 뭐?
아, 아니.
뭐해?
아니, 옆에 있으면 못 온다면서요. 귀신.
넌 아예 의심이란 게 없는 아이구나. 아니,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
에?
나한테 기운을 받으면 돼.
기운.
야!
도와주세요.
도와주긴 무슨. 아니, 나도 네가 필요해. 내가 있어야 네가 귀신을 안 볼 수 있는 것처럼 나도 네가 있어야 괜찮아져. 나 영양실조가 아니라 전기 부족이야.
가져가세요.
넌 뭐가 그렇게 다 쉽냐?
자요, 사인해요.
뭐야 이게?
계약서요. 아저씨가 제 전용 귀신 탈취제가 되어준다는 거야. 뭐 저는 필요할 때마다 든든하게 전기 채워드릴게요.
16날까지만 유효하다. 그날이 지나면 너 없이도 괜찮거든.
그럼 저는요? 16살 지나서도 막 귀신 보이면 어떡해요?
그 전에 원래대로 돌려놓을 거야. 어떻게든 지킬 거야. 약속도. 너도. 이거
이걸 어떡해?
아까 주웠어.
어디서 났어?
이거 서울 오기 전에 할아버지가 준 부적인데 왜요?
어디서 구한 거래?
이거 제가 어릴 때 주웠는데 할아버지가 쭉 가지고 계셨대요. 이거 주운 뒤로 갑자기 제가 건강해졌다고.
너한텐 부적 많네.
저기, 여긴 잡게 해주면 안 돼요. 밤이잖아요. 오늘 진짜 고마웠어요.
알아. 미안해.
미안하면 아이스크림 사요.
무슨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. 아, 까다로워.
차라리 이렇게 생긴 사람 목을 가져와요. 금복 씨 몸에 붙여줄게.
아니, 선생님, 근데 그건 성형이 아니지 않나요?
장담하는데 그쪽 부작용이 덜해요.
그 말씀은...
이번 생에 차도남은 죽었다 깨어나도 불가능. 근데 여긴 왜 왔어요?
그 얼평, 아니, 어떤 친절한 분이 추천해줘서요. 일단 뭐라도 해보고 싶어서.
순진하네요. 타요. 데려다 줄게.
아, 여긴 정리됐고 그쪽은
말씀하신 동선 쪽은 거의 다 없앤 것 같습니다.
뭐든 눈에 걸리는 건 싹 다 치워.
예. 근데 왜 갑자기 이러십니까?
애가 밤길 무섭대잖아.
네, 형님. 네, 저 가고 있어요. 마중이요? <laughs> 됐어요. 제가 무슨 애도 아니고.
방금 전화 애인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그냥 같이 사는 룸메 비슷한 거예요, 룸메. 그럼 선생님이랑 형님이랑 친구 사이인 거예요? <gasps> 진짜 신기하다. 아니, 저한테 같이 살자고 한 것도 길다리 형님이었거든요.
신기하네요. 금복 씨, 우리 또 만나요?
네?
나 지금 금복 씨한테 데이트 신청하는 거예요.
네?